오른쪽에서 이청용, 서울의 공격.
그렇죠?
이청용 딱 벌려 밀어줍니다.
잘 맞았어요.
슛! 박주영의 감각적인 슈팅 벗어납니다.
박주영 선수. 나보다 1킥 슈팅 시도했는 박주영 선수인데, 박주영 선수 비록 대표팀에 선발되진 않았습니다만 오늘 열심히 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올라갑니다. 박주영 뒤로 내주고 때려서 슛!
뛰어요! 기성용!
기성용 선수! 기성용의 역전골 성공을 보내주고 있는 김일수 감독, 잘 찼다는 얘기죠. 정말 잘 찼습니다.
그렇죠.
기성용
기성용 선수 이제 완전히 자신의 기량이 만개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역전골을 성공시키고 있는 기성용 선수인데요.
지금은 침착하게 포구 슈팅을 합니다.
그렇죠.
네,
박주영 선수가 아주 차분하게 슈팅하기 좋게 볼을 잘 내줬고요. 기성용 선수 힘들이지 않고 정확하게 in front로서 왼쪽 골문을 향하는 슈팅.
그렇죠. 네.
멋진 역전골이 됐네요.
물론 결과론이지만은 강하게만 슈팅을 했다 그러면 아마 다 걸렸을 텐데.
오른쪽으로 자, 팔 빠른 이청용, 재간이 좋은 선수입니다. 오늘 도움을 기록한 안태현, 중앙으로 짧게 김치우는 맡고 있습니다. 가병호, 자, 뒤쪽에 기성용, 기성용, 자, 기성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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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성용이 해결을
오, 걸렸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축구라는 게 분명히 한 명이 많다고 그래서 경기를 꼭 리드하고 유리하게 가져가는 건 아니거든요.
하는군요. 기성용. 네.
근데 지금 기성용 선수가 대표팀에 합류해서도 보여줬던 저런 전진 드리블, 지금도 저런 장면이에요.
그래요.
지금 상대가 설마 저 위치에서 저렇게 무섭게 들어올 수 있겠느냐 하고 느껴졌던 거. 그러니까
자, 기성용이 시즌 세 번째 골인데 대단히 중요한 상황에서 팀을 구하고 있습니다. 기성용의 정확한 왼발 슈팅.
그대로 타이밍 빨랐고요.
자, 왼발 아웃사이드로 빈대를 보고 패스하듯이 아주 잘 밀어넣습니다. 아하.
팀의 너무나 큰 선물.
호호호. 아.
벗어났습니다. 자, 뒤쪽에 그대로 슛! 골! 기성용! 수비의 실수를 틈탄 서울의 기성용의 골이 나옵니다. 1대0. 아, 기성용의 슈팅 골 연결이 됩니다.
네. 경기 초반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상대 수비 허점이 언제 나오느냐 그런 상황에서 결국 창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네. 그렇죠. 기성용의 세레모니 속에 허탈해하는 이운재 골키퍼인데요.
역시 그렇죠. 지금 이운재 골키퍼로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고요.
네. 그래요.
결승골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고 있는 기성용 선수입니다.
그렇죠. 아, 지금 한 번에 길게 연결이 되는 것에 수원의 수비들 볼 처리가 조금은 불안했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머리에 맞고 나온 것을 기성용 선수가 그대로 슈팅으로 골로 연결이 됐습니다. 지금 추가 시간 안에 골이 났기 때문에 서울과 수원의 경기, 기성용 선수의 결승골 1대0으로 기성용의 골로 서울이 수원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리그 선두를 지키게 됩니다.
네, 지금도 패스가 너무 뒤로 갔어요, 웨슬리 선수.
저런 것도 네, 너무 기다렸나요? 흘러난 볼.
아, 자, 또 위기인데요.
슛!
자, 골이네요.
슛! 골! 골입니다.
지금은 기성용 선수가 바로 경고를 받을 만한 세레모니를 하네요.
기성용!
사실, 예, 제가 오늘 이곳에 오기 전에, 자, 어쨌든 경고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상의를 발휘할 경우 경고를 받게 되죠. 5대 0인가요? 네. 또 한국인들이 싫어하는 스코어가 5대 0 스코어 아니겠습니까?
네.
김호준 골키퍼도 그 서울이 지난 그 대전 원정 경기에서 조금 부상이 있었었는데 오늘 그대로 나왔어요.
후반전에 다쳐서 이 박동석 골키퍼로 교체가 됐었는데요.
네, 자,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 얻고 있는 이승열.
좋은 위치네요.
자, 지금은 위치가 참 좋죠.
네.
배효성의 반칙. 이승열과 이상협은 방해를 하고 있고 김용대 골키퍼는 벽 쌓는 선수들의 위치를 잡아줍니다.
각도는 기성용이 좋고요.
김진규 들어가고 기성용 그대로 슛!
들어갔어요. 기성용 들어가네요.
기성용의 동점골 1대1.
기성용 선수 다운 프리킥이 들어갔네요. 그러니까 기성용 선수는 어떤 높이보다는 항상 벽 사이를 감아도는 약간 낮고 빠른 걸 때리는데 제대로 때렸네요.
네. 저희가 이제 서울이 프리킥을 얻었을 때 위치가 좋다라고 한 것은 이런 그 프리킥 능력이 있는 선수가 있는 서울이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잘 감았네요.
김용대 선수가 도저히 막을 수 없는 위치였고요.
네.
이렇게 되면 경기가 좀 더 불이 붙겠는데요.
기성용도 K리그에서 정말 오랜만에 골 넣었습니다.
네.
경기 전에 선수들로부터 이 생일 축하 꽃다발을 <laughs> 57송이 장미를 받았는데요.
네.
김현주 감독.
FC 서울도 기성용 선수 빠진 공백이 느껴지긴 하겠습니다만 누군가는 기성용 선수를 대신할 수 있는 선수가 나오거든요.
네. 슈팅은 포항이 4개, 서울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김치우. 자, 다리 사이로 뒤로 흘려주고
네, 좋아요. 기성용 슛!
기성용의 벼락 같은 슈팅. 아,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기성용. 지금과 다크 패스를 이어받자마자 오른발 터닝 슈팅으로 골문을 여는 기성용.
단 한 번의 기회를 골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능력, 그리고 그 사전에 볼이 오기 전에 벌써 그 다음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그런 결과죠.
자, 흘려준 것을 오른발 슈팅으로 건드렸습니다.
네,
오른발 슈팅. 완전 잡았다면 방해를 받았겠죠.
지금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볼을 받기 위해서 움직였을 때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가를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그런 반증이죠.
네.
자, 그렇습니다.
2대1을 만든 서울입니다.
포항이 10월 4일 인천과의 경기에서도 2대1 또 2대2 역전 또 무승부를 기록하는 그런 안타까운 경기를 보여줬었는데 오늘 집중력 끝까지 발휘할 필요가 있고요.
네.
FC서울 입장에서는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네. 과연 1위 고수를 계속할 수 있을지. 자, 끌고 나가는 기성용!
자, 기성용인데요.
다시 한번 접고 기성용 슛!
하나 들어갔어요.
동점골 기성용 2대2가 됩니다. 서울의 저력이 살아나면서 2대2.
분위기가 확 바뀌어버렸어요, 순간적으로.
네.
네.
자, 기성용의 골까지 이제 남은 시간이 한 3분 정도.
지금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인천과의 경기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정말 지금의 골은 빨리 지금 김영희 선수가 빨리 나와서 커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물러서다 보니까 골키퍼와 또 시선을 또 뺏기는 장면.
그렇죠.
기성용 선수의 어떤 감각적 슈팅이 결국 빛을 발하는 장면이에요.
자, 기성용의 동점골 2대2가 됐습니다.
자, 두 팀의 선수들이 그라운드로 들어오고 있고요. 다시 한번 기성용. 델브리지가 머리로 공을 걷어냈고요. 재차 크로스에 다시 한번 머리 수비. 오른발 슛 굴절 골!
기성용 들어갑니다. 기성용이 또 해냅니다.
기성용의 득점 1대0 FC 서울. 골전 상황에서 높이고 있었는데
지난 경기에는 본인의 실수 때문에 승점 3점을 상대에게 내주고 말았는데 스물스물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었거든요.
예.
아, 근데 거리가 나오자마자 바로 슈팅을 때렸고 굴절이 됐어요.
아, 지금은 김지환 선수예요.
이게 그렇습니다. 추후에 어떤 식으로 판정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책골이 될 건지.
윤정규 쪽으로. 자, 좁혀서 들어가는데요. 중앙 쪽으로 내주면서 성용 골!
잘 들어왔어요. 기성용, 기성용!
기성용의 역전골! 서울이 2대1.
경기를 그대로 뒤집어내고 있습니다.
높이
했던 순간에 기성용의 왼발 슈팅.
간결한 퍼스트 터치 이후에 반대 골문을 겨냥한 날카로운 왼발 슈팅이 그대로 이번에는 윤보상 골키퍼도 바라만 볼 수밖에 없는 역전골이 나오게 됐습니다.
기가 막힌 위치로 왼발로 슈팅을 때려낸 기성용, 두 경기 연속골 만들어내면서 팀의 역전을 이끌어내고 있는 캡틴.
작년에 있었던 세 경기는 무관중으로 슈퍼매치 세 경기가 펼쳐졌었는데, 자, 모처럼 이렇게 관중들이 들어와 있고요. 자, 나상호와 기성용이 그야말로 FC 서울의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이번 시즌인데요.
두 선수가 다 골을 넣고 있죠. 효과적인 공격으로 이어지긴 어려워요. 왜냐하면 타겟형 스트라이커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김종규가 넘겼는데요. 헤딩 꺾었고요. 팔로세비치 넘겨주고 기성용 오른발 슛!
때릴 수 있어요. 때릴 수 있어요.
기성용의 동점골입니다.
와, 정말
기성용 선수 커리어 3경기 연속골 최초로 기록합니다. 순간적으로 측면에서 공격을 했던 FC서울, 걷어낸 공을 팔로세비치가 기성용에게 전달했고요.
이걸 예, 와,
아, 이걸 한석종이 따라붙었습니다만 결국은 탈압박하면서 오른발로 마무리하는 기성용입니다.
저 구속으로 저런 속도로 깔려 들어가게 되면 이거 못 잡죠, 골키퍼가.
그렇습니다. 자, 슈퍼매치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흐름대로 또 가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공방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팀이 전반전 재밌게 가네요. 정상빈 선수가 골을 넣으니까 또 기성용 선수까지.